브베형 고객센터 물어보니깐 환불은 스트리머가 정하는 거 아니라고 후원했는데 BJ가 리액션이나 고마워하는 마음이 없어 보이면 환불 신청 가능하대. 형 이번주 안마방 참아야겠다.
아니야.
돈 많이 뺏기겠다.
아니야. 나는 늘 고마워하고 있어. 늘 고마워하고 있어. 아니야, 늘 고마워하고 있어. 얘들아, 고맙다. 우리 후원해주신 여러분 다들 감사드려요. 감사합니다. 고마워하고 있어. 환불 절대 안 돼. 내 거야. 네. 미친놈들. 아, 알았지? 내가 얼마나 고마워하는데 그런 말을 하고 있어. 오호. 환불 절대 안 돼.